근데 이 실사 영화 버전에서도 When You Wish Upon a Star를 여기서는 그 블루 페어리 그분이 부르는데 그 페어리의 역할을 맡았던 배우가 바로
음, 생각보다 차분하네요.
그렇죠. 이게 저번 달에 그 녹음하면서 했던 말이 우리가 이게 모아나 2를 이제 보고 오면은 와 완전 흥분해가지고 열정이 가득 차서 이야기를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둘 다 보고는 왔죠?
네, 개봉일에 봤죠.
네, 저도 개봉일에 봤어요. 근데 먼저 얘기하실래요?
저는, 근데 이게 약간 그거 있잖아요. 악플보다 무서운 게 무플이라고. <laughs> 근데 이게 뭔가, 재미있게 봤고, 역시나 울었고, 좋은 노래도 딴에 있었고, 노래방 가서 한 번쯤 불러보고 싶은 노래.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특히 디즈니에서 다루는 부녀 서사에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에리얼과 트라이튼처럼 모아나랑 이제 아버지 서사를 보고 역시나 슬펐고, 할머니 슬펐고, 근데 그러면 재밌었으면 재밌어서 흥분을 해야 되고, 차라리 너무 엉망이면은 왜 그랬냐라고 화를 내면서 흥분을 해야 되는데, 그냥 캄합니다.
네, 맞아요. 저도 약간 그런 감상이긴 해요. 이게 왜 이렇게 됐을까를 곰곰이 생각을 하다 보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노래도 좀 아쉬웠던 게 뭔가 노래를 듣는데 좋은 노래라는 건 알겠어요. 근데 뭔가 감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왜 그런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서사가 부족한 거야. 그 노래를 보고 감동을 받으려면 이게 서사가 있어야 되는 건데 그게 잘려나가고 나니까 뭔가 그 노래 자체도 그냥 응, 괜찮네 하고 이렇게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음,
그냥 단적인 예로 그 I See the Light 그런 노래들 보면은 그 노래가 왜 감동을 주는 거겠어요?
음.
초반부터 그냥 각자의 꿈을 꾸던 그 두 남녀가 이 결국에 이 빛을 바라보다가 그 서로의 꿈, 서로의 빛이 서로 각자가 되는 그 과정이 있기 때문에 이게 감동을 주어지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흐름 없이 그냥 하다가 갑자기 노래 부르고 또 하다가 또 갑자기 노래 부르고 이게 왜 이렇게 됐는지는 명확해요. 원래 그 이게 디즈니 플러스 시리즈로 기획되었다가 이걸 영화로 1시간 반으로 압축을 하려면은 당연히 그 서사들이 잘려 나갔겠죠. 근데 그 잘려 나간 게 이렇게까지 티가 날 줄은 몰랐다.
뭐 재밌었어요. 근데 뭐 우리 데시벨이 이렇게 낮은 건 또 놀랍네.
근데 그러니까 이게 그냥 아예 쓰레기예요 라고 하면은 더 데시벨이 올랐을 테고 그 명작이에요 했으면은 더 데시벨이 올랐을 텐데 그냥 캄하고
음, 맞아. 여기서 명작은 위키드죠.
아 진짜 제가 그 서사 이야기를 하면서 와 진짜 갑자기 데시벨 올라가는 거.
진짜. 아, 이거는 진짜, 위키드는 진짜 돌았어요, 진짜.
아 진짜 제가 그 위키드 그 이야기를 뮤지컬도 안 보고 진짜 완전 백지 상태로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더 감동이 큰 거 있죠.
그러겠다. 아예 머글이었구나.
아예 머글이었어요.
그럼 진짜 재밌게 봤겠다.
네.
몰랐던 뇌잖아.
네, 완전 몰뇌로 봤는데 와 처음에는 나온다고 했을 때 그래도 뮤지컬이 한 2시간, 두어 시간 정도 되는 건 알고 있으니까 근데 이게 파트 1밖에 안 되는데 3시간짜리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야, 내가 진짜 이거 3시간짜리? 도대체 뭔 이야기를 그렇게 덕지덕지 붙여놨길래 뭐 3시간이나 되냐 하면서 약간은 삐뚤어진 마음으로 보기도 했어요. 제가 일단 러닝타임 긴 영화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다 보니까.
<laughs>
근데 진짜 오히려 보고 나와서 뮤지컬을 안 봤잖아요. 제가 오히려 뮤지컬에 궁금한 거예요. 도대체 뮤지컬에서는 뭔 이야기를 하길래 이게 파트 1밖에 안 된다는 거지?
아무 스포도 하지 않겠습니다.
네, 하지 말아주세요, 제발.
저는 그 뮤지컬 위키드도 되게 재밌게 봤고 오즈의 마법사 서사도 다 재밌게 봤고 이래서 미쳤거든.
맞아요.
이거 어떻게 인터미션 1년이 말이 되냐고. <laughs> 미치는 거지.
근데 1년 견딜 수 있어요. 여기에서 1편에서 뿌렸던 떡밥들 그거 하나하나 회수하는 것만 해도 1년 동안 충분히 먹고 살 수 있어요.
맞아, 진짜로. 아무튼 뭐 차분한 거에 비해 사족이 길었지만 약간 반은 위키드 얘기했던 것 같지만 <laughs>
차분하게. 네. 위키드는 네, 두 번, 세 번 보세요. 진짜.
좋아요. 그리고 저희 오늘 약간의 변화와 새로운 느낌이 있는데 조금 설명을 하고 시작을 하는 게 좋겠죠?
아, 네. 그거 전에 일단 자기소개부터 하는 게 좋겠죠?
아, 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전히 자기소개를 까먹고 있는 영끝뒤의 보라.
뮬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쯤 되면 이게 컨셉이라고 생각하는 <laughs> 분도 있을지 모르는데, 진짜 저는 한 이쯤 되어서야 깨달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분은 아예 까먹고 있고.
맞아요. <laughs> 항상 뮬리가 짚어줘요. <laughs> 10화가 돼도 변함없는, 초심을 잃지 않는.
네. 네, 긍정적으로 봐야죠. 네.
좋아요, 좋아요. 또 우리가 오늘 긍정적으로 봐야 할 일들이 있죠.
네. 긍정적일지도 모르겠는데, 참, 원래 저희 지금 이 순서대로 생각하면 오늘 해야 될 코너는 원래대로라면 빌런 재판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의 이 캐릭터를 두고선 얘 유죄와 무죄를 가리는 이런 가상 재판을 하는 형식으로 진행을 했어야 했는데, 근데 일단 처음부터, 아, 이게 오늘 녹음일이 12월이고 원래 녹음일이 12월 초에 진행을 하니까, 아, 연말인데 너무 진지할 수 있는 이야기로 하는 것은 좀 그렇지 않나 라고 생각하던 찰나, 아, 네, 지금 녹음일이 12월 6일이고, 네, 3일 전에 정말 좀 심각한 일이 있었죠.
찰나.
그 사건이 일어난 이후에 과연 이런 진지한 이야기로 우리가 검사와 변호사라는 이 롤플레잉을 하면서 이렇게 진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맞냐에 대해서, 근데 안 그래도 연말인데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모두가 좀 절망스럽고 좀 우울한 시기일 때 과연 우리 디즈니 더몰이 모타쿠로서 좀 할 수 있는 최선이 무엇일까라고 생각한 결과 오늘은 조금 다른 코너로 그리고 다른 이야기로 좀 진행을 하겠다, 이런 변경사항이 생겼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또 연말인데. 맞아요. 그래서 뮬리가 설명 잘했듯이 이게 시기도 시기인 만큼 특히 막 변호사 검사로 나뉘어서 저희가 물론 갈수록 개판이 되긴 하지만 꽤 몰입하고 엄청 사전에 준비도 열심히 하고 시작하거든요. 나름 좀 전문적인 용어 써보겠다고. 근데 이렇게 가는 건 아무래도 연말도 그렇고 지금 시국도 그렇고 아니다 싶어서 이럴 때일수록 또 노래를 들으며 힐링을 하고 또 연말을 잘 마무리할 수 있는 주제가 뭘까 생각하다가 저희가 주파수 코너를 가져오게 되었고요. 주파수 코너 설명 가볍게 해주시겠어요?
네, 주파수는 주관적으로 파헤치는 OST 수다라는 말의 줄임말로 우리의 마음에 공명하는 영화 속 명곡들을 소개하는 코너입니다. 그러니까 이 노래가 왜 좋은지, 어떤 점이 가장 좋은지, 어떤 파트가 제일 좋은지 객관성 따위 버리고 주관적으로 신나게 파헤치는 그런 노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처음 주파수 때는 엔칸토의 We Don't Talk About Bruno 했었고, 최근 거에는 인어공주의 Poor Unfortunate Soul 했었고, 그래서 저희가 어쨌든 이제 세 바퀴의 마지막으로서 또 연말로서 어떤 노래를 가져올까 고민을 하다가 입을 모아 하나로 모아졌었죠. 바로바로?
When You Wish Upon a Star.
아, 불러주셔야죠.
When You Wish Upon a Star.
따라라라라.
<laughs> 자, 이 멜로디는 아마 일단 미디어를 접할 수 있는 인류라면은 한 번도 안 들어본 사람은 없을 겁니다.
맞습니다. 그쵸, 그쵸.
네. 일단 이 노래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개요를 설명을 드리자면, 1940년에 디즈니 애니메이션 피노키오의 OST였고 우리말로는 당신이 별에게 소원을 빌 때 였습니다. 여기서 지미니 크리켓 역할의 클리프 에드워즈가 노래를 불렀고 바로 다음 해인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최우수 주제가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일단 그 이후로 오랫동안 좀 디즈니 애니메이션 영화 인트로 음악으로도 사용이 되었고, 특히 그 디즈니 100주년 영화였던 위시, 그리고 디즈니 100주년 특별 시리즈였던 원스 어폰 어 스튜디오에서도 엔딩곡으로 사용되며 사실상 디즈니의 공식 주제가다라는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명곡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디즈니 인트로에 삽입되는 멜로디 라인이라서 이 멜로디 라인을 모르는 분은 정말 없는 것 같고, 이게 어떻게 보면 저 문장 자체도 되게 디즈니에서 하는 말과 다 있잖아요. 그래서 더더욱 잘 어울리는 노래라 생각해서 저희가 이제 주파수의 마지막 코너이자 연말을 장식하는 노래로 또 희망차게 한 해를 마무리하면 좋으니까 이 노래를 가져오게 되었고요. 저희가 늘 그렇듯 세 꼭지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 그 전에 저희 개인적으로는 이 노래를 어떻게 느꼈는지 좀 얘기를 해볼까요?
네, 그럼 일단 먼저 저는 제가 비디오 세대예요. 디즈니 비디오 세대. 네, VHS 시대.
VHS 비디오.
<laughs> 네. 그러니까 그 시절에 약간 그 어린이, 그 학부모들이 어린이 영어 공부에 뭐 영어 비디오가 좋다라는 것이 좀 유행이던 시기였기 때문에 저도 그 당시에 뭐 토이스토리, 뭐 다이너소어, 뮬란, 벅스라이프 이런 각종 뭐 디즈니 픽사 애니메이션 영화들을 이 비디오로 접했었는데, 그때 당시에도 사실은 제가 가장 취향이었던 건 토이스토리예요. 지금도 제가 픽사 취향을 가지게 된 계기이기도 하고. 근데 가장 기억에 남는 노래가 뭐냐라고 하면은 결국 이 노래인 것 같아요. 피노키오의 When You Wish Upon a Star. 이 노래만 들으면은 딱 그 지미니 크리켓이 그 밤하늘을 바라보면서 불렀던 그 장면, 그리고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그 지직지직거리는 그 저화질의 화면, 그것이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그 비디오를 바라보던 그 시절에 저도 떠오르는 것 같고요.
맞아요. 그리고 정말로 저도 이 노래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물론 저도 같은 VHS 비디오 세대로서 그 안 좋은 화질을 뚫고 나오는 감성이 있어요. 그래서 그 감성과 참 잘 어울리는 노래였고, 특히나 이게 계속 말씀드렸지만 디즈니의 비공식 주제가라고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아이덴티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고, 또 제가 이제 외부에서 디즈니 OST 특집 같은 걸 열었어요. 사람들 모아서 이제 같이 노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그때 이제 왔던 분들이 디즈니 덕후만 모인 게 아니라 그냥 노래를 좋아하는 일반 머글들도 많이 왔거든요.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디즈니 작품이 뭔지, 이게 드림웍스인지 디즈니인지도 모르는 분들도 왔었는데, 그럼에도 멜로디는 모두가 다 아는 걸 보면서 정말 이건 정말 아이덴티티다라고 생각을 했고, 하나 정도 더 말해보면 100주년 영화 위시에서 이제 어쨌든 쿠키였죠, 그게?
네네.
이제 할아버지가 이 노래를 작곡했다는 듯한 서사로 이렇게 풀고 가는데 그것도 정말 만약 월트 디즈니가 살아있었다면 정말 좋아할 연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구구절절 말이 길었지만 한 줄로 말을 해보자면 저희는 디즈니를 너무 사랑해서 월트 디즈니가 어떤 마음으로 이 노래를 오프닝에 박았을지를 생각해보면 그가 살아온 발자취와 맞물려서 이 노래가 주는 감동이 너무 큰 거죠. 그래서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는 노래라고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 노래를 어떻게 보면은 이 연말에 어울리는 노래, 그리고 이 시국에 좀 희망을 주기 위한 노래, 이런 노래로서 선정을 한 이유도 이것죠. 결국에는 어떻게 보면 지금의 디즈니를 만든 그 시작에 해당하는 노래이니까요.
그러면 저희가 또 준비한 세 가지 주제로 왜 이 노래를 사람들이 좋아하는지, 이 노래가 왜 사랑받는지를 조금 더 깊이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 노래가 사랑받는 이유 저희가 좀 세 가지 키워드로 잡았는데 이번에도 첫 번째는 접근성이 좋은 노래, 두 번째는 디즈니 르네상스를 연 노래, 그리고 세 번째 희망차고 보편적인 메시지. 이렇게 되는데 하나씩 먼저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 접근성이 좋은 노래. 일단 이 디즈니 영화의 오프닝 크레딧일 뿐만 아니라 테마파크, 뭐 크루즈선, 그리고 다양한 디즈니 콘텐츠에서 사용되면서 회사의 뭐 공식적이든 비공식적이든 사실상 주제가로서 계속해서 쓰였기 때문에 이 노래를 한 번도 안 듣는 사람이 존재할까 싶을 정도로 사실상 세뇌를 당했다고 봐야죠. 네,
맞아요. 이게 정말로 디즈니 영화를 보려면 인트로를 보게 되고 인트로에 항상 삽입되는 노래니까 사람들이 정말 이건 세뇌예요.
네, 세뇌예요.
세뇌고 이게 그 요즘엔 이제 100주년 특집부터 캐슬 뒤에서부터 시작되는 인트로로 좀 길어졌잖아요. 강 타고 가면서 마을 보여주는. 근데 이 전에는 그냥 캐슬 앞에서 불꽃놀이 이렇게 팅커벨만 날아오는 것도 있었고 그보다 더 전에는 파란 화면에 그냥 글씨 써있고 하얀 색깔 빛만 날아가는 이렇게 인트로의 역사도 정말 많이 변했는데 그럼에도 이제 변치 않았던 그런 멜로디 라인이 항상 이 When You Wish Upon a Star의 노래였고 그래서 정말 세뇌를 당하는 수준이니까 접근성이 너무 좋은 거죠.
그렇죠. 맞아. 그 방금 전에 중간에 이야기를 할 때 그 파란색 화면에 그 별 날아가는 거 그거 보는데 순간 그게 이미지가 딱 그려진 거예요. 제가 어릴 때 봤던 비디오 오프닝 약간 그런 식이었던 것 같은데 그냥 이 노래를 들으면 자연스럽게 그 장면과 그 성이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되게 그 있잖아요. 파블로프의 개 마냥 이 멜로디를 들으면 아 이제 디즈니 뭔가 시작되는구나. 이 인식이 왜 영화 막 배급사로 쇼박스 이런 거나 막 CJ나 이런 거 그 배경음악들 있잖아요. 드림웍스나 이런 마블이나 이런 노래들만 들어도 연상되는 이미지가 있듯이 딱 When You Wish Upon a Star 멜로디 라인만 들어도 정말 뭔가 동심, 동화, 내가 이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뭔가 여행을 떠날 수 있는 이런 느낌을 빡 줘서 그래서 사랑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프닝 들을 때 <laughs> 운 적도 있다는 게 약간 그런 느낌인 건가요?
그런 것 같기도 해요. 뭔가 아, 이제 또 시작이구나. 나 또 현실을 떠나서 이 디즈니 세계로 가는구나 싶기도 하고 특히 근데 100주년 인트로는 좀 사기예요.
음.
평생 그 디즈니 캐슬 뒤를 궁금해했던 사람들에게 모든 걸 다 보여주면서 같이 불꽃놀이가 터지는 그 성 위까지 같이 올라가고 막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이 노래가 갑자기 생각이 들었는데 이 얘기도 좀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이게 피노키오가 이 노래가 처음으로 나왔던 피노키오가 그 한번 리메이크가 됐었잖아요.
그쵸.
실사화가 되었었잖아요. 디즈니 공식으로.
네.
하필이면 그 동시대에 그 기예르모 델 토로 감독이 이 피노키오를 자기만의 재해석으로 만들어내서 막 아카데미 상까지 받고 그러니까 이게 너무 상대적으로 비교가 돼서 더 조명이 못 되었었는데 근데 이 실사 영화 버전에서도 When You Wish Upon a Star를 여기서는 그 블루 페어리 그분이 부르는데 그 페어리의 역할을 맡았던 배우가 바로 네, 신시아 에리보였었죠.
너무 명작이었어. 신시아 에리보. 우리가 그렇게 애청했던 위키드의 엘파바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게 또 인종을 바꾸는 것으로 인해서 이게 미스캐스팅이나 뭐다 굉장하게 말이 많았었는데, 근데 그 배우가 지금 위키드로 어떻게 보면 편견과 차별을 다루는 그 위키드에서 다시 이게 재조명을 받게 됐다는 그 상황 자체도 굉장히 좀 의미심장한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특히 그 존추 감독이 이 신시아 에리보를 캐스팅하면서 했던 그 말이 그 천재 이승국 채널에서 한번 재조명되면서 다시 유명해졌잖아요. 당신이 어떤 행성에서 온지는 모르겠지만 세상 사람들은 더 당신을 알아야 한다. 생각해보면 이분이 When You Wish Upon a Star라는 노래를 불렀고 어떻게 보면 디즈니에서 그렇게 조명받지 못했던 사람이 이제 전 세계가 알게 되었잖아요. 이 신시아 에리보라는 사람이 얼마나 멋있는 사람이고 얼마나 놀라운 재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를 알게 되었다는 것도 참 그런 의미에서 또 다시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어떻게 보면 엘파바 캐릭터도 정말 혼자 울며 보냈던 새벽과 참아야 됐던 밤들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근데 신시아도 블루 페어리 역할을 맡고 그 후에 이제 혹평들을 들으며 그렇게 아팠던 마음이 있었겠지만 결국은 중력을 넘어서 하늘을 날아오는 걸 보니까 서사가, 뮬리가 그렇게 원하는 서사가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영화 외적으로도 서사가 참 좋다.
그쵸. 탄탄하네요.
네, 이거 노래 얘기하다가 갑자기 또 위키드 찬양을 가게 되는.
<laughs> 기승전 위키드야 지금. <laughs> 지금 우리 영끝뒤가 아니라 위키드가 끝나고 난 뒤로 바꿔야 돼요.
아,
지금 위끝뒤로 바꿔야 돼.
진짜. 자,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넘어가 볼까요? 두 번째는 디즈니 르네상스를 연 노래라는 주제인데요. 우선은 저희가 이 When You Wish Upon a Star가 언제부터 이렇게 접근성이 좋게 되었는지를 저희가 좀 추적을 해봤는데, 우선 당연히 1940년 피노키오가 개봉했을 당시에 이제 영화의 사운드 트랙으로 지미니 크리켓이 부르는 사운드 트랙으로 이제 처음에 세상에 알려졌고, 그 후로 5, 60년대에 디즈니 TV 시리즈 오프닝 송으로 잠깐 쓰였었대요. 근데 그랬다가 1985년에 타란의 대모험이라는 애니메이션부터 이제 공식적으로 월트 디즈니 픽처스 로고의 음악으로 다시 사용이 됐다고 하는데, 저는 우선 저 타란의 대모험을 제가 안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일단 저 작품 자체를 잘 몰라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서 굉장히 지금 자존심이 상해서 다시 봐야 될 것 같고, 어쨌든 85년부터니까 지금 그 후로는 쭉 이 노래가 사용됐다인데, 저희가 이제 이걸 찾으면서 저 1985라는 숫자에 좀 꽂혔죠?
그렇죠. 왜냐하면은 저 시기가 왜 그렇게 상징성이 있느냐. 디즈니가 1930년대, 40년대 그냥 그 백설공주를 시작으로 뭐 잠자는 숲속의 공주, 신데렐라 이렇게 완전 최전성기를 맞이하다가 오랜 침체기를 겪어요.
그쵸.
특히 50년대, 60년대, 70년대 이렇게 오랜 침체기를 겪다가 이제 디즈니가 다시금 부활하는 뭐 미녀와 야수를 비롯해서 인어공주,
인어공주, 알라딘, 라이온킹 등등.
그렇죠. 그런 온갖 명작들이 나오는 그 시기가 바로 80년대였었는데, 80년대, 90년대, 네.
후반.
그때였었는데, 그래서 그 시기를 디즈니 르네상스라고 부르거든요. 근데 르네상스라는 말 자체가 원래 다시 과거로 되돌아가자는 거죠. 과거의 가치를 다시금 부흥시키자. 말 그대로 르네상스의 이야기였는데 그 상징성이 있는 노래로 When You Wish Upon a Star를 선정했다는 것 자체가 그래 우리가 왜 디즈니 이 스튜디오를 만들어서 왜 우리가 애니메이션을 만드는가 라는 그 초기의 메시지로 다시 되돌아갈 것이다 라는 그 상징성을 담았기 때문에 이 노래를 선정한 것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맞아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어떻게 보면 르네상스의 시작이 1989년 인어공주라고 해도 무방한데, 그래서 에리얼을 디즈니 딸이라고도 불렀대요. 그때 너무 에리얼 소녀 가장의 느낌으로 디즈니 전체를 이끌고 나와서. 근데 딱 85년부터 이 노래가 로고의 음악으로 쓰였고, 그 후로 이제 아까 말했던 짱짱한 모든 작품들의 인트로에 다 이 노래가 들어가니까 더더욱 정말 르네상스와 함께 시작이 된 노래라는 느낌도 갖지 않을 수가 없죠.
그렇죠. 그래서 앞에 그 피노키오 디즈니 실사판 한번 얘기를 했었잖아요. 거기서도 그 오프닝에서 그 오프닝 하나는 잘 만들었다라는 평가가 있었던 게 그 이유가 뭐냐면 딱 그 디즈니 성 나오고 When You Wish Upon a Star 노래가 나오는데 그 노래를 부르는 실사판 지미니 크리켓을 딱 비춰줘요.
음, 맞아. 맞아.
그러면서 아 맞다, 벌레 안 좋아하시죠?
근데 전 좀 힘들었어요. 네네. 전 지미니 크리켓은 애니메이션으로만 보고 싶습니다.
근데 애니메이션도 좀 버거워하지 않으세요?
맞아요. 그 애니메이션도 별로 좋진 않아요.
네, 이분이 도대체 얼마나 네, <laughs> 이런 것들을 좀 힘들어하시는지 알고 싶다면은 그 5화 최애를찾아서
<laughs> 맞아요. 저희의 전쟁의 시작이었죠.
네, 최고의 반려동물 찾아서 그 에피소드를 보시면은 참 여실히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좋습니다. 빠르게 세 번째로 넘어갈까요?
네, 좋습니다.
<laughs> 더 이상 지민이 얘기 그만하고 싶으니까요. 저희 세 번째는 어떤 주제죠?
네, 저희 세 번째 주제는 희망차고 보편적인 메시지입니다.
음,
일단 이 노래 자체가 별을 보고 소원을 빌면 꿈이 이루어질 거예요.
음,
어떻게 보면 이건 진짜 동서양을 막론하고 이 하늘에 있는 빛나는 별을 보고선 나의 운명을 점친다거나 아니면 소원을 빈다거나 하는 것은 진짜 인류 보편의 감성이잖아요.
맞아요.
이 보편의 감성들을 담아낸 메시지이기 때문에 어느 나라에서나 이 메시지는 잘 먹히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더더군다나 제가 이제 저는 항상 제가 좌우명이라고 말하는 문장이 If you can dream it, you can do it. 저게 이제 월트 디즈니가 직접 한 말로 뭐 무엇이든 꿈꿀 수 있다면 그것을 이루는 것 역시 가능하다. 되게 유명한 문장이잖아요. 월트 디즈니 본인의 가치관을 제대로 투영한 노래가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저는 이 메시지가 참 여러 갈래로 뻗어나가기도 좋은 메시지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저는 이 노래 가사를 보면은 딱 생각나는 작품 하나가 그 2009년에 그 공주와 개구리, 거기에서도 그 별을 보고 소원을 빌어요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거기에서는 또 그런 메시지로 또 좀 확장이 돼요.
음,
별을 보고 소원을 빈다 해도 그것을 이루는 것은 결국 사람이다.
음,
이런 방식으로 또 이야기가 뻗어나갈 수도 있고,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 모든 희망이 사라진다고 해도 마지막으로 남은 희망은 이 세상 어딘가에 희망이 있을 거라는 희망.
오, 너무 좋은 말이다.
좀 그 생각도 들어요. 정말 앞이 캄캄하고 모든 것이 어둡고 그런 시기라고 할지라도 결국에는 어딘가에는 빛이 있을 것이고 그 빛을 향해서 나의 소원, 내가 이루고 싶어하는 것을 계속해서 되뇌인다면은 언젠가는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이다.
저는 뮬리가 공주와 개구리 얘기해서 생각났는데 저는 또 떠오르는 작품이 역시나 전 피터팬이거든요. 근데 피터팬 2 엔딩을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어떻게 보면 지금 여기는 별을 보고 소원을 빌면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니까 간절히 소원을 빌면 이루어질 것이다 이건데 그 말인즉슨 내가 내 꿈을 잃지 않고 계속 꿈꾸고 소원을 빌고 노력을 하고 이어나간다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메시지잖아요. 저는 그게 그 피터팬 2 마지막에 이제 어른이 된 웬디와 피터팬이 마주하는 정말 찰나의 한 5분도 안 되는 장면이 있는데 그 장면에서도 웬디가 어른이 되었음에도 계속 동심을 잃지 않고 피터팬과 네버랜드를 떠났던 그런 일들, 그 꿈을 잃지 않고 어른이 되었기 때문에 여전히 팅커벨과 대화를 나눌 수 있고 피터팬을 만날 수 있고 약간 이렇게 딱 마지막을 엔딩을 잡고 끝나거든요. 피터팬 2가. 어른이 될 수밖에 없는데 그럼 내가 어른이 되면 동심은 다 잃어버리고 꿈은 꿀 수 없고 요정과 대화를 하지 못하는 건가? 라는 물음에 대한 디즈니식 대답이었다고 보거든요. 네가 나이를 먹고 어른이 되고 상황이 변해도 영원히 너의 마음속에 꿈이 있고 이걸 잃지 않고 별에게 소원을 빌 수 있다면 이루어진다. 약간 이 메시지인 것 같아서 공주와 개구리에게 파생됐듯이 저는 피터팬에도 그게 이어진다라고 생각해서 더더욱 디즈니의 시그니처 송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맞네요. 월트 디즈니가 살아생전 했던 말 중에 그런 말도 있잖아요. 나는 어린이를 위한 영화를 만들지 않는다. 이 나이가 어떻든 간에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그 어린이를 위한 영화를 만든다. 어떻게 보면 그 모든 메시지들의 그 시발점이 되는 하나의 씨앗이 바로 이 When You Wish Upon a Star, 그리고 앞서 말했던 너가 꿈을 꾼다면 이룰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메시지이기 때문에 이게 희망차고 보편적이고 누가 보면 진짜 뻔하고 따분하고 아니면 현실 감각 없는 메시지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세상은 결국 그 뻔하고 현실 감각 없는 메시지, 현실 감각 없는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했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우리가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그리고 그 뻔한 메시지를 한 번 던질 수 있는 사람은 수두룩 빽빽할 수 있는데 100년 내내 같은 메시지를 던진다는 건 정말 엄청난 일이에요. 그래서 더더욱 디즈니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네.
연말답네요.
연말다운 이야기로 좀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좋네요.
네, 그러면 한번 이 세 가지 꼭지에 대해서는 여기서 마무리를 해볼까요?
좋아요. 좋습니다. 지금 귓가에 약간 캐롤이 들리는 것 같은데 저만 그런가요?
아, 좀 들리긴 하더라고요. 실제로도 들려요, 길 걷다 보면. <laughs>
<laughs> 공기가 정말 따스해진 것 같은데 의도를 하고 처음부터 이렇게 뭐 순서를 바꾸자라고 했던 거라기보단 조금 비대위 아닌 비대위로 순서가 바뀐 거였고 주제를 다시 잡게 된 것도 맞았는데 정말 연말다운 주제로 마무리를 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고요. 특히나 또 주파수 역시 이번이 마지막이잖아요. 주파수 마지막 소감까지 이어서 좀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주파수 코너는 정말 이 노래라는 것이 주는 힘이 있잖아요. 보편적인 힘이 있잖아요. 그 힘을 바탕으로 해서 그 보편적인 힘으로 정말 이렇게 주관적으로 자, 난 이 노래가 좋아 라는 것을 정말 주관적으로 막 이렇게 떠들어댈 수 있는 시간이 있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좋았었고요.
저도 주파수 전체에 대한 소감은 뮬리 방금 말했듯이 노래에 대해서 이 노래를 내가 왜 좋아하는지를 이렇게 서론을 깔고 세 가지 주제로 또 이야기를 하고 엔딩까지 하고 이렇게 기승전결 완벽하게 푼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이 노래 이래서 좋아, 부르기 좋아서 좋아, 이게 다였는데 제대로 이렇게 팔 수 있어서 좋았고, 저희가 세 가지를 꼽았던 노래가 시기적으로도 딱 처음과 중간과 끝 같기도 해요. 지금 When You Wish Upon a Star는 거의 초반의 노래고, 인어공주 노래는 완전 르네상스 시기의 또 노래고, 엔칸토는 또 21세기의 노래고, 그리고 그것도 참, 참 좋았던 것 같고, 정말 재밌게 엔딩까지 연말답게 잘 마무리한 것 같아서 전 기분이 아주 좋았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완전히 이 주파수 코너를 마무리하기 전에 그래도 이 시기에 맞는 좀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은 게, 정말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사람들이 절망에 빠져 있고 좀 우울해 있고 이런 시기고, 그 어디에도 빛이 없는 것 같이 느껴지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런 와중에도 누군가는 희망을 품고 있고, 누군가는 그 희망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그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결국 세상의 빛이 사라지지 않는 것이 아닌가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 When You Wish Upon a Star가 이게 앞부분 노래가 좀 앞부분 가사가 좀 오프닝으로 많이 쓰이다 보니까 이 뒷부분 가사가 어떻게 이어지는지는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 뒷부분의 가사를 읊으면서 좀 마무리를 해보고 싶습니다. 뜻밖의 재난 같지만 운명은 당신을 통해 보고 그 안에 들어오지요. 당신이 별에게 소원을 빌 때 꿈은 이루어질 거예요. 네, 이 멘트로 이 주파수 코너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파수 지금까지 즐거웠고요. 저희는 나머지 두 개 코너를 또 잘 마무리하기 위해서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인사를 드려볼까요?
네,
저는 지금까지 영끝뒤의 보라.
뮬리였습니다.
덕바!
덕바.